학습평가 십육 번 t가 영보다 클 때 그림 이거의 브이씨티를 구하라. 우선 영보다 클 때로 물어봤으니까 영보다 클 때를 그려봤어요. 자, 그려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i를 저는 이렇게 잡았어요. 얼마? 자, 이렇게 보면 C, R, L 다 직렬로 연결되어 있죠? 그럼 직렬 회로예요. 직렬 회로. 근데 여기 전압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이쪽으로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뭐 플러스 아이알 하면 되는데 이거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얘를 넘겨놨어요. 그래서 안 넘겨놨네. <laughs> 그냥 마이너스 이십사 그리고 십분의 일에 뭐 이렇게 이렇게 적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적어주고 이렇게 적어주고 한 다음에 다 미분을 시켜줍니다. 얘는 지금 쓸 식이 아니에요. 이따 쓸 식이기 때문에 그냥 미분을 해줘요. 그런 다음에 L을 나눠주고 특성방정식을 구해주고 S를 구해주고 S를 구해주면 다 서로 다른 실근이 나오니까 서로 다른 실근에 대한 일반식을 이렇게 세워줍니다. 여기까지 끝내고 이제 t보다 작은 경우를 살펴보면 이렇게 회로를 그렸는데 이쪽이 인덕터죠? 그래서 인덕터 방향을 이렇게 잡고 인덕터 제로는 여기 뚫려 있죠? 그럼 이쪽으로밖에 안 흘러요. 그럼 I 이거 케이브이엘 쓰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이거 더해서 육 아이는 영, i는 이 똑같죠 방향? 그래서 아이 제로랑 아이엘 제로랑 방향이 동일하니까 아이 제로도 뭐 이다. 근데 i가 뭐였냐? 어, 어 이거 잘못했다. 이게 i잖아요? 어, i는 이거니까 영 대입하면 이거 없어지죠? 사인 영은 영이니까 사, 코사인 영은 일이고 케이 원은 이가 나왔고 영보다 큰 경우 케이브이엘 아까 거기서 이걸 이제 구하고 싶어요. 이걸 이제 구하고 싶어서 이거는 으로 남겨서 다른 거 다 옮겨오면 케이씨 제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 분명히 전류 흐르지 않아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 전압원 있죠? 그리고 또 여기는 전류가 흐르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전압이 존재해요. 그래서 전압차가 존재합니다. 우선 여기는 끝까지 오니까 여기 이십사라고 볼 수 있죠. 이십사 볼트. 그리고 여기서 십이인데 십이가 이렇게 흐른다는 것은 십이보다 더 작으니까 이렇게 흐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이 브이원을 구하고 싶으면 I는 R분의 V, 이게 전압차. 여기서 오, 오, 오.
옴 십이 마이너스 브이원은 이. 전류가 이 암페어 흐르니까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브이원은 이 볼트가 나와요. 이 볼트와 이십사 볼트 차이가 몇? 이십이 볼트. 커패시터는 저장하잖아요. 이십이 볼트나 얘는 저장할 수 있는 거예요, 사이. 그래서 브이제로씨는 이십이를 넣고 쫙 풀어주면 쫙 풀어주면 케이원하고 케이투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돼요. 아, 이렇게 아이티를 구했잖아요. 아이티를 구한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브이씨티잖아요. 이건 조금 복잡한 문제였네요. 어, 브이씨티 같은 경우는 어, 이 식을 보면 브이씨티는 하고 이렇게 다 옆으로 넘길 수 있죠. 우리는 지금 아이티를 구했으니까 아이티를 직접 갖다가 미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티는 대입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노가다를 해서 이렇게 정답이 나오게 됩니다. 볼트. 끝.